안녕하십니까, 청하스탁입니다. 금일 1월 11일 월요일 매매 관심종목 매매일지 및 명일 관심종목을 방송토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관심종목으로 해온 게 피플바이오였죠. 피플바이오를 추천을 드렸고, 요 구간 매수할 만하다. 요 구간 상한가 후에 반등이 나올 때가 됐다 해서 했는데 장중에 17%까지 하고 이거 단탄한 스윙이 가능하다. 오늘 하루 더 빠져도 내일까지 보면 된다 했는데 반등이 한 17%, 한 10% 정도는 5%에서 10%는 수익이 났을 만한 종목입니다. 다음으로 덕산하이메탈은 여기서 사갖고 가고요. 7.6%까지 13,300까지 반등이 나왔네요. 이것도 수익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상한가 후에 11선 조정 캔들입니다. 또 한 종목이 석경에이티였죠. 석경에이티는 이거 11선 보고 했는데 오늘 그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많이 하락을 했어요. 그래서 아랫구리에서 내일도 하루 지금 1, 2, 3에 4, 5, 6 보고서 내일하고 모레 반등 나올 때까지 공략하면 지장 없어 보입니다. 분할로 역시 이렇게 3분의 1씩 들어가야 되겠죠. 오늘 몰빵하면은 안 되고요. 오늘 9.97% 하락인데 지수 하락일 때 이렇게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먼저 특이 종목으로서 보면은 금일 그 상한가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보령제약하고 동방, 삼성공조, NX 같은 것들이 오늘도 많이 갔네요. 에이디칩스부터 신진에스엠, 10종목 다 상한가도 많이 갔습니다. 거래량이 많이 터진 데가 지금 보령제약이 좀 많이 터졌네요. 2954억.
상한가 간 종목들 뉴스 좀 볼까요? 보령제약은 카나브 페빌민 항암제 사업 성장 기대 등의 상한가 같고, 동방은 쿠팡이 미 나스닥 기업공개 예비심사 통과 소식에 상한가를 갔네요. 동방. AD칩스는 삼성전자와 인텔 반도체 위탁 생산 기대감, NFC 저평가 메리트, 그 다음에 유니테크노는 자동차 부품 테마 무상증자 결정, 삼성공조는 현대차 애플과 생산 협력 협의 기대감, 자동차 부품 테마, 삼성공조 들어가 있네요. 이상 상한가야 그 현대차 그 계열이 있고, 어제도 경고했지만 삼성전자하고 더 하루 이틀 더 상승은 나올 수 있지만 떨어질 때가 됐다. 하락을 대비해야 된다. 21선까지 일단. 현대차도 마찬가지죠. 현대차 보겠습니다. 윗꼬리 길게 달았네요. 이것도 21선까지 조정을 염두에 두고 일단은 그렇게 비중 분할로 공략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. 자, 명일 단타 관심 종목입니다. 자, 아미노로직스. 오늘 피플바이오랑 비슷하죠? 우한 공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석경에이티 어제도 공략했죠? 내일 명일 이렇게 지금 뭐 15일선에서 이렇게 긴다면 요 부위는 공략 포인트입니다. 또 한 종목 삼기. 삼기도 지금 오늘 11선 사한봉의 11선 지지를 받고 끝냈죠. 여기 11선 자리 또는 더 하락에 15일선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하면 반등의 확률이 높습니다. 이상으로 그 명일 화요일 관심 종목 세 종목까지 단타 관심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상 청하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